네, 이번 판이 니달리가 엄청나게 쓰기 좋은 판이에요. 지금 구도를 보시면 네, top 리븐 대 피오라, 그리고 미드는 조이 대 흐웨이, 그리고 bottom 쪽은 뭐 코르키 알리 대 그리고 카이사 카르마. 모든 라인이 보시면 초반에 엄청나게 많이 싸우고 초반에 주도권을 잡는 게 매우 중요한 네, 그런 매치업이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이런 상황일 때 니달리를 뽑기 매우 좋습니다. 자, 잠깐만, 후웨이 들어오고 있고. 자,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와, 조이 수면 나이스. 나이스. 와, 조이 수면각 미쳤고. 네, 이런 식으로 니달리는 1레벨 때 이제 초반에 이제 Q kiting을 통해가지고 상대방을 내쫓고 그리고 시야를 잡는 게 매우 좋기 때문에 네, 이런 식으로 1레벨 때 무조건 인베를 가는 습관을 들여야 돼요. 만약에 방금 상황도 후웨이가 만약에 조금 늦게 죽었으면 상대방 레드를 시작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저희 상대 쪽을 보시면 네, 리븐, 니달리, 조이 대 그리고 피오라, 이블린, 흐웨이니까 저희가 무조건 1레벨 때 이기죠. 그래가지고 늑대를 가려고 했었는데 흐웨이를 잡은 모습이고, 이미 상대방이 저희가 위쪽에 간 거를 인지를 해가지고 위쪽에 와드를 박아놨겠죠. 박아놨으니까 지금 저희가 늑대를 간다면 상대방 bottom 쪽도 올라올 가능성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인베를 가지 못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이블린이 이제 옆버프를 할 가능성이 높죠. 왜냐하면 상대방이 bottom 쪽을 보는 그런 지금 챔피언이고, 그리고 네, bottom 쪽이 주도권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레, 불, 두를 한 다음에 bottom 쪽을 먼저 가려고 했는데 지금 상대방이 1레벨 때 싸우죠. 이러면 1레벨 때 각이 나오죠. 아, 천천히. 나이스. 나이스. 그래서 지금 실제로 옆버프를 했고 상대방이 선칼부를 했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이러면 자, 근데 지금 코르키가 집을 안 가고 있네요. 지금 집을 안 가면 다음 타이밍 때 이블린이 위에 캠프를 먹은 다음에 아래쪽을 내려와가지고 그러면 제가 위쪽 캠프를 먹으러 갈 때 상대방 이블린이 bottom 쪽 다이브를 볼 수가 있겠죠. 네, 그러기 때문에 저는 지금 아래쪽 캠프를 한 다음에 bottom 쪽을 또 먼저 찌를 거예요. 자, 근데 이블린이 bottom 쪽 다이브를 할 타이밍은 이제 풀 캠프를 한 다음에 다이브를 오겠죠. 왜냐하면 지금 당장에 코르키 피가 조금 안 좋다고 하더라도 지금 상황 때 이블린, 카이사, 카르마로 알리스타 풀피, 코르키 지금 반피인 상황을 다이브할 수 없으니까. 자, 그러니까 지금 3캠프를 한 다음에 bottom 쪽을 먼저 찌를 거예요. 왜냐하면 이블린 입장에서는 지금 올 수 있는 이유가 없기 때문에. 근데 지금 피 상황이라면 이블린이 올 수 있겠죠?
적을
그러니까 지금 이블린이 오기 전에 더 빨리 가볼게요. 아? 아니, 알리 Q 뭐야? 아, 천천히.
적에게
아, 근데 알리가 Q를 땅바닥에 써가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빼야죠. 이블린 오고 있으니까. 해핑. 자, 근데 지금 이블린이 지금 원래 bottom 쪽 다이브 상황이어가지고 이블린이 충분히 bottom 쪽을 올만 했는데 이블린이 보이지가 않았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이렇다는 거는 지금 위쪽에 올 가능성도 있었는데 지금 늑대도 상대방 이블린이 네, 늑대를 안 먹은 거 보니까 지금 이블린이 위쪽 카정을 안 들어왔네요. 그러면 지금 이블린이 아래쪽에 있는 상황이죠.
자, 그러면 지금 바위게를 먹고 있는 상황이고, 자, 상대방이 선 칼부를 했죠. 선 칼부를 했으니까 4분의 칼부가 나올 거예요. 자, 그러니까 바위게까지만 먹어준 다음에 칼부를 먹으러 가볼게요. 자, 그리고 상대방 쪽 무조건 시야를 먼저 잡아주는 게 매우 중요하고요. 자, 근데 지금 mid freezing 라인이죠? 프리징 라인이고 갱킹 각 좋으니까 한번 미드 가볼게요. 지금 조이가 피가 조금 더 별로 없어가지고 웨이가 까불겠죠? 자, 나이스. 이블린 위쪽에 보였고, 네, 요런 식으로 니달리를 할 때는 미드 플래시를 빼는 게 매우 중요해요. 왜냐하면 니달리가 주로 하는 플레이가 카정 아니면 다이브죠. 네, 그러기 때문에 지금 미드 플래시를 뺀다면 상대방 미드가 사려야 되죠. 사려야 되면 미드 주도권이 생기죠. 미드 주도권이 생기면 그러면 카정하고 다이브를 하는데 매우 유리해요. 네, 그러기 때문에 상대방 미드의 플래시를 빼는 게 매우 중요하고, 자, 이거 이블린이 골렘 쪽을 먹었죠. 그래서 지금 이블린이 역갱의 위험성이 있어요. 자, 그래도 지금 저희가 선빵을 걸 수가 있는 타이밍이니까 오케이, 이런 식으로. 자, 천천히. 와, 나이스. 와, 창 두 번 다 못 맞춰가지고 망할 뻔했는데 리븐 나이스. 자, 지금 유충 타이밍 전에 네, 상대방 이블린이 카정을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지금 아래쪽 칼부만 먹고 가볼게요. 유충으로. 지금 원래 바로 상대방 칼부를 뛸 수 있었는데 조이가 약간 피가 없는 상황이어가지고 칼부를 카정 못 가는데 수면 나이스고. 나이스. 이걸 맞추네요. 나이스. 자, 그리고 지금 top이 또 프리징 라인이죠. 이거 빨리 가볼게요. 지금 상대방 칼부 쪽에 덫 깔아놓고 시야 잡아놨고 이블린의 역갱 위치를 볼 수 있는데 이블린 아래쪽에 있죠. 이러면 no risk top gank. 근데 피오라는 뺄 수가 없죠. 라인 때문에. 자, 나이스. 자, 이블린이 저희 쪽 아래쪽 캠프 카정 들어올 수 있으니까 봐달라고 했는데 위쪽에 있네요, 이블린이. 자, 이거 조이가 오고 있고 그리고 리븐은 집 가고 있는데 피오라가 top 라인을 받아 먹어야 되죠. 그래서 아래쪽이 2대2인 상황이 만들 수가 있어요. 피오라는 라인을 가야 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지금 조이가 라인을 푸시하고 위쪽에 올 때까지 한번 드립을 쳐볼게요. 그리고 이 시간 동안에는 골렘 카정을 해볼게요. 지금 이블린이 칼부 먹고 있을 거고, 자, 이제 조이가 충분하게 라인을 밀었죠. 이러면 레드 갈만하죠, 이제는. 아, 근데 지금 레드에 이블린이 안 치고, 이블린이 없고 피오라도 들어오는 무빙이 없죠. 저희 쪽으로 지금 레드 쪽으로 커버하는 무빙이 없죠. 그럼 이블린이 위쪽 레드를 포기했다는 거예요. 포기했다는 거는 지금 저희 쪽 레드 쪽에 들어왔을 확률이 높은데 이블린이 안 들어왔네요. 아, bottom 쪽 같구나. 아, 일단 지금 mid ganking각 나오니까 한번 가볼게요. 수면 나이스.
Nice, 좋고요. Bottom 쪽 dive 갈 것 같은데, 그쵸? 코르키 피 없어가지고, 그쵸?
키리비.
자, 알리 오고 있고, 아, 천천히 해볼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 궁극기 없겠죠? 카이사하고 뭐. 아, 궁이 있네? 와, 아니 잠깐만, 근데 궁극기가 3명이 다 있는데 이거 어떻게 알리가 죽었지? Nice. 그래도 아, 조이가 다 마무리할 수 있죠. 아, 다 그 spell하고 다 궁이 있는 거는 조금, 네, 변수였는데 오케이, 괜찮아요. Nice. 이블린까지. 와, 조이 진짜 미쳤네. Nice. 자, 지금 상황은 바로 위쪽으로 뛰어볼게요. 왜냐면 아래쪽 캠프는 저희 조이가 이제 주도권이 있어가지고 무조건 이블린이 카정이 들어온다면 지킬 수 있고 들어오는 이블린을 싸먹을 수 있죠. 자, 그래가지고 지금 top 쪽 가볼게요. Top 쪽이 지금 거의 네, 반피인 상황이니까 바로 dive 각이 나오겠죠. 자, 그리고 지금 세 라인 중에서 가장 갔을 때 ganking 기대값이 높은 게 top이에요. Nice. W 뺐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천천히 W 없으니까 이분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Nice. 네, 그리고 지금 세 라인 중에서 가장 ganking 기대값이 높은 게 top이에요. 왜냐하면 지금 그 니달리가 초반에 많이 써는, 그러니까 칼대칼 구도인 라인의 주도권을 잡아주는 게 매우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자, 근데 bottom 쪽은 지금 아무리 kill을 따줘도 이제 근본적으로 구도가 바뀌진 않아요. 그리고 mid는 약간 구도는 바뀌지만 많이 바뀌진 않죠. 흐예가 라인 clear가 좋아가지고, 네, 그래가지고 top 같은 경우에는 이제 1대1 matchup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kill을 따줄 때마다, 네, 무조건 주도권하고 return 값이 매우 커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top을 1순위로 보고 mid 2순위, bottom 쪽을 3순위로 보는 게 가장 중요한 판이었어요. 지금 카르마가 미쳤다고 저기 있네. 뭐지? 이거 던지는 것 같은데요? 싸웠나? Nice. 1로 어시. Nice. 아, 근데 이제는 top도 부셨으니까 top도 이제 부셨고, 그리고 아래쪽도 이제 가볼게요. 이블린 위쪽에 있으니까 bottom 쪽 카이사 dive 할만하죠. 그쵸? Nice. 이 조이도 계속 아래쪽으로 로밍 올 수 있고. Nice. 아, double kill nice. 이러면 bottom까지 끝났죠? 자, 계속 이블린이 들어오게. 자, 제가 주도권이 있는 라인 쪽에 이제 이블린이 카정이 들어오도록 배치를 해 놓는 거예요. 지금은 제가 top의 주도권을 잡아놨고 mid의 주도권을 잡아놔가지고 사실은 위에 오든 아래쪽으로 오든 다 막을 수가 있어요, 일단은. 아, 근데 제 위쪽에 이블린 있는 거 말해줬는데 좀 아쉽네. 아, 일단 리븐 내려오고 있죠. 아, 제 위치 들켰고 이러면 이블린이 뒤쪽을 봐주고 있겠죠? 카르마가 있네.
흔들리지 말아요.
아, 나이스. 잠깐만, 제발 리븐아. 아다리가 조금 안 맞았네 이거. 나이스. 나이스 리븐. 자, 다시 위쪽 카정해줄게요. 다 지금 미드 주도권을 잡아주기 위해 가지고 네, 카정을 가면서 미드 이제 1차 포탑 bottom하고 이제 top은 밀었기 때문에 오케이. 아, 이블린. 네, bottom 밀었고 미드까지 포탑 밀어주려고 카정하면서 미드에 압박을 넣어줄게요. 자, 요런 식으로 이제 양 사이드 타워를 밀어놨기 때문에 네, 카정도 매우 쉬운 상황이고요. 이제부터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각 좋은데. 나이스.
라스리안 온디.
나이스. 카르마까지 갈만한데. 나 알리야 너무 뒤로 돌아야 하는 거 아닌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잠깐만. 오케이. 이블린 kiting 해주고.
라스리안 온디.
와, 아니 근데 이블린 왜 내가 Q가 맞았지? 아, 다 아쉽네. 아니 방금 이블린 Q가 갑자기 저한테 뻗었어요. 조이한테 그 EQ 박았는데 갑자기 나한테 Q가 뻗어가지고 매혹이 걸렸네요. 계속 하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오케이. 지금 오브젝트가 없는 상황에서는 카정하고 미드 1차를 부수는 게 가장 중요해요. 밀수록 상대방의 시야를 먹을 수가 없기 때문에 카정이든 오브젝트든 낚시든 네, 모든 게 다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타워를 빨리 밀어주는 게 중요하고, 지금은 카정할 수 있지만 타워를 미는 게 가장 우선시 되는 겁니다. 지금 또 용이 2분 남았으니까 위쪽 캠프를 털고 그리고 아래쪽 시야를 먹을게요. 왜냐하면 이블린이 제가 이제 아래쪽 시야를 먹으러 간 사이에 위쪽 캠프를 카정할 수도 있으니까.
집중하세요. 가엔나 키리비.
나이스 카이사.
적을 처치.
나이스 알리스타야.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흑이가 있네요. 잠깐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공포 피해줘야 돼요. 공포. 나이스. 네, 이제는 무난하게 네, 용 계속 바론 4용까지 생기면 돼요. 바론도 지금 저희가 먼저 낚시를 했을 때 매우 유리한 조합이에요. 왜냐면 상대방은 앞라인이 없기 때문에 지금 서포트 카르마여가지고 그래서 앞라인이 없어가지고 저희가 이제 대치 낚시 싸움을 했을 때 앞라인이 없어가지고 상대방 한 명 자르고 한 명 자르면 바론 갈 수 있죠. 그래가지고 그거를 반복하기 매우 좋은 조합이기 때문에 바론 때까지 무난하게 기다렸다가 하면 돼요. 아, 각 좋죠. 알리스타.
엘사 키리비.
나이스. 끝까지.
평화가 함께하길.
나이스.
가엔나 키리비.
오, 나이스. 아, 나이스. 지금 말한 것처럼 이제는 바론 쪽 시야 낚시해볼게요. 지금 상대방이 죽고 태어나서 오고 있는데 상대방이 시야를 먹기 전에 먼저 계속 무조건 시야를 먹어야 돼요. 왜냐면 그게 아니라면 상대방이 이제 먼저 시야를 잡고 poking을 넣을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저희가 낚시를 할 때는 좋은 조합이지만 또 대치를 할 때는 그냥 똑같이 시야가 잡혀있는 상황에서 대치를 할 때는 저희가 좋지 않은 조합이죠. 상대방이 poking이 좋기 때문에. 자, 그래서 지금 상대방이 먼저 시야를 먹기 전에 무조건, 아, 그쪽 위쪽에 있는데 리븐 한 명, 나이스. 어?
적을
나이스.
학살 중입니다. 학살 중입니다.
자, 이러면 끝내면 될 것 같은데? 아, 아니다. 애매하다, 애매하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자, 바론 가가지고 바론 먹고, 그냥 상대방 서렌이 나왔네요. 네, 여기까지 니달리 정글 강의였습니다.